이렇게 받아요. 이렇게. 예. 이렇게 받습니다. 이렇게. 근데 여기 끊는 거는 일리가 있어요. 이거 둔 다음에 여기 치면 따낼 때 또 이렇게 끊고, 이거 두면은, 야, 이거는 뭔가 이렇게 두면은 활용이 그럴듯하게 됐는데? 요거 좋은 수인데요? 요거 끊는 수 좋은 수 같아. 이거 둘 때 여기 두면 딱이네, 진짜. 아! 이거 있나, 이거? 아니지, 아니지. 이게 맞습니다. 이거 두면, 여길 두면 이걸 또 치는 게 있으니까, 아, 그럴듯하네. 여기 하나 끌어놓는 거. 어차피 흑집인데, 아니, 뭐 흑집에서 그냥 막 비벼보는 거죠. 늘어. <laughs> 민준아! 야, 민준아! 이거 너무 뽕을 뽑는 거 아니냐? 아, 야, 이거 야마형 힘들다, 이거. 이거 야마형 이거, 한국 사람들 좋아하는 말 있어. 너무 야마형 돌게하면 안 된다. 이건 진짜 우리 어릴 때 많이 쓰던 말이야, 이거. 야마형 너무 돌게 하지 마. 아, 지금. <laughs> 야, 여기 늘었어. <laughs> 뽕을 뽑으시겠다는 얘기 아니겠어요? 야, 이거 진짜 이거 진짜 뽕 뽑냐, 여기? 어디 두겠다는 거야, 이거 둔 다음에. 이거 끝나? 이거 끊으면 여기 단수 치면, 이거 두면 여기 나갈 때, 이거 두면 죽긴 죽었는데? 이건 죽긴 죽었잖아, 이렇게 되면. 이거 단수 치고 이거까진 선수인데, 뭐 이거 된다고 해도, 이건 그렇게 크게 활용이 아니거든요? 아니, 뭘 두려고 그러는 거야? 이건 너무 심해 보이는데. 아, 엉덩이 붙이기 나왔지. 그거 왜 아까부터 빨리 안 하냐? 아, 그걸 인제 두네. 아, 제가 거기 아까부터 둬야 된다 했잖아요. 예, 손에 일도 없는 수. 손에는 일도 없고 상대방은 시간 무지하게 써야 돼요. 이거는 뭐, 이건 이야마유타가 여기서 고민 안 할 수가 없죠. 잘못 받으면 그냥 수 나 있습니다. 여기서는 열받는다고 이거 했다가는 그냥 수 난 거예요. 예, 여기 두면은 이거 그냥 젖혀도 수가 납니다. 늘면은 여기 입구자 둬서 이거 끊어 잡으면 뛰어서 나중에 여기 넘어가는 맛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거 수가 나는 게 있으면은 여기까지만 해두고 이렇게 뛰고 이렇게 받은 다음에 뭐 이런 데 이렇게 지켜버리면 나중에 여기 수나는 거 있으니까 이게 몇 집 안 돼요, 여기가. 그죠? 예, 요게 이제 지금 신민준 선수의 생각인데 당연히 이야마유타가 모르는 게 아니니까 이렇게 젖히겠죠. 그러면 이거 또 젖혀서. 이거는 뭐 냄새 났지 뭐. 이거는 어떻게든 뭐 최하, 예, 국물이라도 우려낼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거는 진짜 사골 우려내듯이 거기서 쫙 이제 진국이 빠지는 거죠. 거의. 가능합니다, 이거. 근데 아까부터 뒀어야 돼요, 사실은. 그러니까 지금 신민준 선수는 순하는 거는 일도 아니라고 생각하는 것 같은데, 이야마유타가 시간이 엄청 많이 여기서 소비가 될 것 같아요.
더군다나 그 일본에서는 인터넷으로 이게 좀 생소하잖아요. 약간 뭐 이야마유타 같은 경우는 워낙에 이제 인터넷 바둑을 또 많이 두는 기사기 때문에 뭐 인터넷 바둑에 익숙하지 않다 뭐 이렇게 볼 수는 없는데, 그래도 좀 아무래도 바둑판에서 두는 것보다는 좀 많이 생소하죠. 우리보다는 더 하다고 봐야 되고, 나이가 많은 선수들이 좀 더 생소하다고 봐야 됩니다. 신민준 선수 같은 경우는 뭐 제 생각에는 LG배에서도 이미 경험을 했으니까 훨씬 좀 나을 것 같고요. 지금 같은 경우는 여기 붙인 수 자체로, 이 엉덩이 붙인 수 자체로 받는 것 자체가 아우, 거기 늘면은 굿도. 이건 생유죠, 생유. 이건 여기 두면 이거 사는 수가 있죠. 그러니까 지금 이걸 두는 순간에 여기를 젖혀봐야 됩니다. 이쪽을 막으면 여기 입구자 둬서 넘는 수하고 여기 호구 쳐서 패하는 거하고 맛보기니까, 이거는 일단 뒷맛이, 사는 뒷맛이 있으니까 자체로 일단 뭐 찝쩍찝쩍 거려본 게 좋은 수가 된 거죠. 이건 찝쩍거린 게 오히려 잘 됐습니다. 일단 여기를 젖혀야 돼요. 이거 젖히면은 여기서 갑자기 또 이야마유타가 이렇게 잡으러 올지도 몰라요. 근데 이렇게 잡으러 오는 거는 제가 볼 때는 이거는 수 나면은 이제 대박입니다. 대박. 아, 여기, 오늘 갈구기에 거의 끝판왕을 보여주는 것 같다. <laughs> 아, 진짜 그만 좀 해라, 민준아. 아우, 야, 야마형이 숨을 쉴 수가 없어. 이렇게 갈구냐, 형을. 10살 많은 형을 이렇게 갈구냐. 여기 한번 찝쩍거렸다, 저기 한번 찝쩍거렸다. 무슨 불쾌지수가 거의 뭐 지금 이야마유타는 99예요 지금. 아, 찝찝하다 진짜. 찝찝해. 아, 이것도 두면 또 여기 갖다 붙여가지고, 아우 진짜, 아, 미쳐버리겠는데 진짜. 이거 어떻게 할 거야 이거 지금. 예, 지금 괴롭히기 대마왕입니다 완전히. 제대로 괴롭히고 있는 거죠. 그렇다고 이걸 갖다가 여기서 고를 외쳐버리면 이거 끊어가지고 이건 오히려 이게 당해요. 이렇게 돼서. 예, 이거 빵따렘 해봐야 소용없죠. 여기 호구 치면 이쪽이 다 부서졌으니까 안 되죠. 하, 이거 두면 또 여기 먼저 한번 또 젖혀보겠구나 또 그 와중에. 야, 이거 하면 또 여기 입구자하고 요거 두면 요거 넘는 거 남겨놓고 또 이거 갖다 붙여. 아, 아, 진짜. 어? 민준이 형, 아, 오늘 좋아, 컨디션. 오늘 좋아, 아주. 야, 여기 한번 찝쩍이고 저기 한번 찝쩍이고 진짜 괴롭다. 아, 이 바둑이 제일 짜릿한 바둑인데, 야, 이것도 신민준 뭔가 느낌이 잘 된 것 같잖아요. 예. 자, 여기를 한번 갈궈주니까 여기를 받았죠? 예, 일단 물러섰습니다. 물러서니까 이거 치받고 여기 또 젖히니까 이거 굴복했죠. 아, 이거는 여기를, 예, 여기를 이제 입구자 가는 수가 이제 되기 때문에, 이게 이제 되기 때문에 여기 둘 때 이렇게 넘어서 끝내기 하는 게 또 남아있거든요. 그러니까 여기 득 보고 이거 득 보는 게 있으니까 만족하고 이제 신민준이 여기를 그냥 벌렸어요. 벌리니까 이거 뛰니까 요거 젖혀서, 예, 요거 최소한으로 이제 버렸고요. 지금 여기가 걸려 있으니까 지금 이야마 유타가 여기를 받아야 되거든요. 야마형이 이거 받으면 그냥 신민준 이거 두면 그냥 이겼을 거, 안 세봐도 될 것 같아요, 느낌이. 너무 백이 이겼을 것 같아. 여기 아니면 여기. 이건 또 왜 이렇게 크냐? 이건 지금 말도 안 되네, 여기가. 이거 막았다고 쳐야 되겠다. 여기가 쉬운 집입니다, 백이. 쉬운 집에다가 이거 대충 20집은 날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이거 20집에다가 이거 쉬운 집이면 70집이거든요. 덤이 7집 반이에요. 여기가 지금 6집, 8, 10, 12, 14, 71. 이게 20집이면은, 이게 20집밖에 안 나면은 이야마 유타가 안 나쁘네요. 이게 지금 몇 집이냐만 계산하면 되겠습니다. 이게 25집 정도 되면은 신민준이 좋고, 이게 20집이면은 이야마 유타가 약간 좋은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신민준이 제가 지금 좋다고 했는데 여기 좌변 쪽의 결과가 어떠냐에 따라서 많이 다르겠네요. 지금은 여기 두고 이걸 이제 다 조이기를 했는데 여기는 이제 끊는 수가 있으니까 받아야 되고, 예, 여기를 붙였어요? 이건 뭐예요? 아, 이거는, 어? 여기가 선수지? 여기 화점이 선수니까, 아, 화점이 선수니까 붙여서 끝내기 하는 게 득이라는 거죠. 여기 끊어 잡히더라도. 아, 요게 냉정한 수인 것 같습니다. 요건 이야마 유타가 잘 둔 것 같고, 여기 집이 몇 집 나느냐가 승부네요. 지금 바둑은. 예, 의외로 흑은 집이 확정돼 버렸고, 여기는 발전 가능성이기 때문에 조금 더 지켜봐야 돼요. 왜냐면 여기를 뛰어들어가는 수하고 여기 지키는 게 거의 지금 맛보기입니다. 예, 요건 지금 여기 이쪽을 지금 막느냐 백이, 아니면 여기를 지키느냐를 잘 생각해 봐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여기도 지금 지키는 게 워낙 커가지고 판단이 좀 어렵습니다. 자, 신민준 선수 경기는 지금 뭐 실컷 득을 많이 본 것 같긴 한데 약간 좋아 보이긴 하는데 뭐 생각보다 많이 좋은 건 아니고 약간 미세한 가운데 신민준 선수가 조금 좋은 것 같아요. 예, 미세한 가운데 조금 좋다. 예, 조금 더 쪼이는 방향으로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아직 지금 이겼다라고 얘기하기에는 좀 이른 것 같고요. 이걸 들어와? 여기는 지켜서 50집 가까이 나는데 이거는 웬 자살입니까? 아니 자살할 리가 없지. 거기 뭔가 거기 둔 거는 큰 깊은 뜻이 있을 것 같긴 한데 무슨 깊은 뜻이 있는 거야? 여기 뒷맛을 없애려고 하는 것 같아요. 뭐 이런데 입구자 선수하는 걸로. 넘는 게 있으니까 여기 뒷맛이 없지 않느냐. 예, 뭐 이런 얘기인 것 같아요. 지금 뽐새는. 아니 여기는 뭐 살 수가 없잖아요. 이거 붙이는 거 정도 되는 건데 이거 끊겠다? 예, 이거 두면 여기 뒀을 때 이거 끊어가지고 이건 대박수가 나니까 당연히 여기서 이거 붙이면은 백은 이쪽을 뒤로 젖힙니다. 설마 이걸 이렇게 넘어, 이건 이렇게 빠져서 안 되는데? 여기 두면 이게 잡혀서 그냥 사석작전 정도는 되죠. 예, 뭐 이런 정도로 사석작전 정도는 됩니다. 여기가 넘어가는 뒷맛은 없죠. 이거 입구자가 뭐 그런 거 해결하려고 둔 거라면은 뭐 그 정도는 당해줘도 되겠어요. 어! 리얼리? 이야, 이건 뭡니까? 아니, 땅굴 파려고 하나요, 지금? 이건 땅굴 파는 게 아니고 땅굴 파다가 막혔는데요? 이건 막혔지. 아유, 이야마가 땅굴 안 파봤겠지. 이거는 안 되지. 예. 땅굴도 파는 사람이 파는 거지. 아무나 땅굴 파는 게 아니에요, 지금. 그냥 가셨는데? <laughs> 아니, 이거는 땅굴이 막혔어, 가다가. 야, 이거 두 발짝밖에 못 갔어. 어떻게. 야, 이거 뭐 이런 경우가 있냐. 아, 좀 준비를 좀 많이 좀 하시지. 너무 준비성이 부족했어, 지금. 설마 이쪽을 두고 이걸 이렇게 땅굴을 파나? 이렇게 판 다음에 이렇게 붙이는 거? 뭐 이런 거 하려고 그러나 보다. 뭔가 계획이 좀 있겠죠? 아무 계획도 없이 둔 건 아니겠죠, 설마? 정말 무계획으로 둔 거면 그냥 여기서 던져야 됩니다. 야, 근데 여기서 이걸 치봤는데 이거는 신민준 선수가 차단해도 지금 안 되는 거 아니에요? 이거 두면은 제가 볼 때는 살 수 있는 궁도가 아닌데요? 이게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에다가 이거 올려서도 이거 여섯밖에 안 되거든요. 여섯 줄이면 6, 4, 8, 8 죽었죠? 도저히 안 되는 건데? 아, 이쪽을 뛰어나간다? 이거는 끊으면 어떻게 됩니까? 지금 아, 거기를 빠지는 수로 여기 찝는 거하고 요거 있는 걸 맛보기로 한다? 근데 이거는 이미 손해를 너무 많이 봤어요. 아, 이거는 이야마 유타가 안 되죠. 이거 지금 두 점 후수로 잡았는데 여기가 다 죽어가지고 여기가 원래 20집 나면은 지금 만만치 않은 바둑이었거든요. 이건 지금 20집이 아니고 거의 40집 납니다. 물론 여기서 이제 5집 정도 더 나니까 이게 35집 난 거랑 똑같은 거잖아요. 40집에서 5집 빼면. 이거는 뭐 신민준 선수가 일단 많이 좋죠. 예, 끊어잡는 거 선수하고, 예, 여기를 지금 장문 씌워서 잡는 걸 효과적으로 두겠다는 얘기 아니에요. 이거는 이거 나올 수가 없으니까 이렇게 쭉 밀면 다 죽으니까 안 되잖아요. 그러면 뭐 이렇게 나오는 것도 여기 붙이고 이거 둘 때 끊어서 여기 붙인 수 때문에 이게 절묘하게 안 되죠. 여기 붙여둔 이유가 이거 못 나오게 하려고 효과적으로 지금 흑집 부수면서 둔 건데 신민준 선수가 너무 잘 뒀어요. 아, 이건 이거는 안 되죠. 마지막으로 해보려고 하는 건데 죽어 있습니다. 이거는 이거는 완전히 끝나버렸네요 지금. 예, 이야마 유타가 지금 거의 뭐 인사불성인데, 아, 이건 진짜 여기 하변에서 완전히 이것저것 지금 신민준 선수가 너무 잘 뒀어요. 그거를 완벽하게 이득을 다 본 다음에 두니까 지금은 이거 뭐 거의 뭐 말도 안 되는 승부수인데, 예, 끊어야 되거든요. 예, 지금 뭐 젖힌 거는 뭐 마지막으로 비벼보겠다는 얘긴데 끊어야 됩니다 지금. 아, 그것도, 예, 그거는 그래도 해놓아야지 패맛이 있으니까, 예, 그거 해두고 끊어야 되죠. 예, 그럼 단수 치고. 이거는 패가 나는데 일단 워낙 많이 보태준 다음에 패기 때문에 백의 입장에서는 또 패감이 또 하변에 많잖아요. 이 패는 이야마 유타가 이길 수가 없는 패예요. 아, 이거는 거길 둬야 됩니다. 요 찝는 수가 있어서 안 두면 안 되죠. 요건 젖혀도 지금 패예요. 이거 단수 친 게 있기 때문에. 이거는 그냥 완전히 신민준 입장에서는 거저패죠. 일단 여기 집이 너무 많이 났죠. 이거 다 보태줬으니까. 이거 집에다가 요 패도 지금 거의 졌다고 봐야죠. 지금 여기 완전 보물창고인데 여기 아, 여긴 패감이 너무 많아요. 이길 수가 없어요, 이 패는. 뭐 이긴다고 하더라도 손해를 갖다가 왕창 봐야 되기 때문에 패감을 견딜 수가 없어요. 여기 좌악에 사는 패감도 있고 지금 요것뿐인데 여기를 보태준 게 너무 많죠. 이거 지금 여기 안 잡고도 이 자체로만 해도 지금 40집이 넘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 요거는 지금 이거랑 관계, 여기 살기만 해도 이겼어요, 제가 볼 때는. 그리고 여기 패감이 너무 많은데요, 지금. 야, 이야마 유타를 신민준 선수가 거의 완벽하게 공략을 합니다. 요즘 신민준 선수는 그 인터넷 바둑도 많이 안 두고 커지하고 한번 둔 거 있죠. 커지한테 한 판 이겼죠. 그걸로 이제 컨디션 점검 거의 마무리한 것 같은데, 신진서 선수하고 박정환 선수가 인터넷 바둑을 많이 둬가지고 이게 그 컨디션 관리를 하는 거에 비해서 신민준 선수는 거의 인터넷 바둑을 안 둡니다. 원래도 그 인터넷 바둑을 많이 두는 스타일도 아니고요. 이동훈 선수하고 신민준 선수는 인터넷 바둑을 많이 두지 않고, 반면에 신진서하고 박정환은 뭐 인터넷으로 바둑이 이게 어렸을 때부터 그게 이제 본인이 컨디션 관리하는데 도움이 된다고 생각해서 그런지 그런 쪽으로 이제 하기 때문에 약간 좀 차이점이 있어요. 선수들이 이제 자기 연습하는 그 방식이 많은 차이가 있는데 좀 그런 것이 좀 다른 점이 아닌가 생각이 되고요. 자, 지금은 팻감이 없습니다. 예, 지금 하변에 아직도 지금 팻감이 여기 끊고 뭐 이거 다 받아줘야 되거든요. 이거 안 받아주면은 안 되거든요. 견딜 수가 없어요, 지금은. 자, 이제 하나씩 하나씩 쪼여가는 거죠. 예, 그것도 팻감이고. 거기 지금 팻감이, 이거 끼운 거는, 그건 왜 끼웠을까요? 악수인데? 예, 그건 손해입니다, 자체로. 팻감을 만들려고, 아, 이거 안 해놓으면은 팻단했을 때 이거 끼우면 이거 잡으니까 팻감을 만들려고 손해를 봤네요. <laughs> 예, 그 자체로는 손해인데, 뭐 지금 손해고 뭐고 없는 거죠. 그냥 뭐 처절하게 버티는 거죠, 이야마유타가. 뭐, 어차피 옥새를 각오하고 두는 거니까 지금은 그렇게 두지 않으면 어차피 지금 이길 수 없다. 이제 이렇게 보는 거네요. 예. 뭐 이거는 어쩔 수 없는 거죠. 어떻게 보면 참 좀 안타까운 순간인데 <laughs> 예, 보통 이제 이렇게 안타까운 모습이 이제 나올 때가 많이 있습니다. 자, 뭐 아무튼 뭐 우리 입장에서 보면 지금 신민준이 잘 두고 있는 거니까. 예, 팻감이 이제 우하기 쪽은 다 썼고요. 아직도 여기 팻감이 있는데 여기 좀 악수 팻감이라 이제 신민준 선수가 어떤 팻감을 먼저 쓰느냐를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지금 팻감이 여기도 있고 이거 살자고 하는 팻감도 있어가지고, 예, 이거 지금 뭐 팻감이 하나, 이거 안 받으면은 이거 빠져서 이게 거의 25집짜리이기 때문에, 예, 이거 잡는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이 잡는 거 자체로는 물론 더 큰데 이거는 집으로만 치면은 몇 개 안 되잖아요. 예. 이거는 신민준 선수가 여기 산 거 자체가 25집은 되기 때문에 이쪽에 집이 너무 많이 났어요. 예, 그거 너무 많이 나서는 지금은 어렵다고 봐야죠. 예. 거의 뭐 마지막인데 다 뒀습니다. 예, 이제 뭐 신민준 선수가 결정타를 날리는, 예, 그건 지켜둬야죠. 왜냐면 여길 지켜둬야 여기 잡는 맛이 없어요. 요거 있는 게 선수면 요거 원래 둬서 두 점 잡는 게 있으니까. 아, 여기서 던졌네요. 예, 이거는 원래 여기를 잇고 이거 받으면은 그냥 끝내기 이렇게 늘어서 되는 건데 지금은 많이 졌어요. 미세하지가 않아요, 전혀. 자, 신민준 선수 하변에서의 정말 뭐 하변에서 산 건 아니었지만 최대한 이득을 볼 수 있는 요 사석작전이 기가 막혔다. 아, 이거 완전히 그 동네 바둑같이 쭉쭉쭉쭉 밀면서 희한한 바둑을 이야마 유타가 뒀는데 그것에 대한 공략이 신민준 선수가 아주 돋보였던 한 판이 되겠습니다. 자, 변상일 선수에 이어서 신민준 선수까지 지금 16강 진출을 확정지었는데 일본의 1인자 이야마 유타를 이겼다는 것이 큰 성과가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여러분, 신민준 선수도 많은 응원 부탁드릴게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